기출베스트 이 회 십팔 번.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이기 때문에 이 영 이상인 것에다가 뭔가를 더하게 되면 항상 이 뭔가보다는 크거나 같게 되죠. 실수의 제곱 부분이 음수라면 이 뭔가보다 항상 무언가 빼지기 때문에 이 무언가보다는 별표보다는 항상 더 작아지게 됩니다. 작거나 같아지게 돼요. 그러면 이 차식으로 된 것은 항상 실수 제곱 플러스 무엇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차 계수가 플러스인 것은 최소값, 이 차 계수가 마이너스인 것은 최대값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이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도 실수 제곱 무엇으로 바꿔야 되죠. 바꾸는 방법은 이거의 절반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에 이걸 제곱해가지고 마이너스 단 거 밖으로 나와줘요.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뒤에 있었던 요거 적어주고, 그럼 실수 제곱이 영일 때 바로 이 값이 y의 최소값이 되게 돼요. 최소값 에프케이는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팔 케이 마이너스 사. 이건 또 k의 이 차식이고 이 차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마지막으로 에프케이의 최대값 물어보네요. 실수 제곱 무엇으로 바꿔야 되죠? 마이너스 사 묶어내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예요. 그래서 반으로 나눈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, 이거 제곱에 마이너스 붙여서 곱해서 밖으로 나오면 플러스 사랑 뒤에 마이너스 사 하면 영이네요. 자, 그럼 제곱이 영일 때 최대값은 영. 정답은 삼 번.